감동을 주는 기수. 감동을, 나한테 있어서는 정말 감동을 주는 기수.
바깥쪽에서는 서승운 기수에서 즐거운 쪽에 13번
하나로 승훈이야!
멋있다 오늘 좀 뭔가 좀
터닝 포인트.
어.
내 생각을 바꿨어. 윤택, 오늘 장타 한번, 홈런 한번.
네 마리 발 붙여 있습니다. 바깥쪽에서 2번 런던 빅토리 그리고 지금까지 앞서 있습니다.
버텨!
7번 한강글로리 바깥쪽에서 10번 천장사 그 바깥쪽 2번 런던 빅토리.
버텨! 버텨! 이제 올라와! 아, 근데 이게 왜 마사회 일 안 하나요? 결승전 빨리 앞으로 좀 당겨야 될 것 같은데. 아나운서님, 결승전 앞으로 좀 당겨야 될 것 같은데. 보자, 배당하면 두 손으로 받을 거야. 한 100만 원 되나 없어요? 야, 180!
뭐, 몇 배라고? 몇 배라고?
반갑습니다, 여러분. 부산 짱구입니다. 양치질을 짱구가 자기 전에 잘 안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 어머니께서 너무 스트레스 받으셔서 카톡을 같은 집에 사는데 방문을 안 두드리고 카톡을 주셨더라고요. 너무 제가 놀래가지고 그날부터 양치질을 지금 잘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또 어머니께서도 제가 엄마한테 해요. 집에 가면은 엄마 나 양치할게 하면 우리 엄마 너무 기쁘게 아이고 우리 아들 양치하나 하십니다. 효도 별게 없구나. 꼭 효도라는 게 별게 그냥 우리 엄마 스트레스 안 받게 해주면 그게 효도인기라. 그게 부모 마음이고, 경마장 선배님들도 저한테는 부모나 매한가지입니다. 항상 저 걱정해 주시고 저 잘 되기를 응원해 주신 선배님들을 위해서라도 이제 짱구 바뀔게요. 양치질도 잘 하고요. 경마도 한번 잘 해보겠습니다. 이제 오복자 안 할게요. 1초 8꼬리 안 합니다. 이제부터 경마도 한번 제대로 배워가지고 멋지게 어른스러운 짱구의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시죠. 일단은 내가 이제 어떻게 보면 인생의 큰 경험을 하고 이제 터닝 포인트다. 얘가 이제 그 질문을 받기 전과 후로 바뀌었거든. 그러면은 축은 4로 잡자. 아, 아니다. 8로 잡아야 되네. 아니다, 선행 잡자. 4.
음.
이변 없이 쭉 치고 나가서 쭉 들어온다 보고 1800이긴 하지만은 4축에다가 8 가줄게요.
음.
그리고 정동희 교수님 양구 대승리자. 그 내가 요새 또 최시대 교수님 좋기 때문에 6번 좋고, 그 다음에 고배당 폭탄마로서 10번 이런 거 하나 넣어주고, 그리고 낭만대로가 나 여기 왜 없는지 모르겠는데 낭만대로까지 축 하나 잡고 꼬리 5개 깔끔하게 만원씩.
깔끔한데 오늘?
오늘 깔끔하지? 내 엉덩이 좀 두드리도 내가 맞춘다 이가. 아니 맞추면 맞추면 엉덩이 좀 두드리죠.
아, 맞추면? 어. 알았어.
우리 엄마가 하듯이. 알겠나? 내 요새 신수도 많이 받으니 양치 잘해가지고 양치질도 잘하고 경마도 잘한다. 그러면 이제 반틈 인간이 됐다 이 말이야.
음.
짱구 지금 사잡고 꼬리 다섯 개 깔끔하게 받쳤는데 내 지금 봤을 때 4번 심윤석 기수님 선행으로서 상당히 제일 빠르게 치고 나갈 것 같아. 그래서 심윤석 기수님 딱 보니까 인상 자체가 양치 잘하실 것 같다. 양치 빼먹을 사람 아니고, 김호수 기수님 8번도 지금 깜빡이거든. 김호수 기수님 수염 관리하는 거 보면은 수염 관리하고 치아 관리 안 하시겠다. 딱 수염 관리하고 양치 잘하실 것 같고, 그러면 4, 8로 끝나는 경주인데 10번이 돌아주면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구경제 5경주 1800m 질주를 시작한 국산 4등급 10마리의 경주마입니다.
4는 나가네요. 4는 나가고요.
시작과 동시에 4번 스텔스모드 빠르게 치고 나옵니다. 바깥쪽에서 8번 포스트맨도 치고 나오면서 선두를 쫓습니다.
김어수 기수도 좋고요. 일단은 4-8을 안정적으로 잡아놓고 뒤에서 고배당 노려볼게요.
선두 싸움 안쪽과 바깥쪽에서 스텔스모드와 포스트맨 두 마리가 벌이는 초반.
아, 정도현 언제든지 해줄 수 있기 때문에, 낭만대로도 언제든지 해줄 수 있기 때문에 배당 싸움을 한다고 한다면 지금 짱구 마번에서는 김어수 기수님보다는 정도현 기수님, 다시마 기수님 좋은 건 사실이에요.
앞서 있습니다. 뒤를 따르는 8번 포스트맨, 5번 상상제이상, 6번 대흥기자, 1 7번 아스틴마린, 3번 스타팅제가 10번 킹스타 가장 뒤에 위치한 가운데 뒤집 선주는 순간 시험 지났습니다. 여전히 4번 스토미데이와 1번 낭만대로가 따라가고 있습니다.
아직 모르긴 한데 이게 4-8로 끝나나 이거.
이제 마지막 코너를 지나고 있습니다.
아, 그럼 단통 갔어야 되는데.
4번 스텔스 모드, 8번 포스트 쪽 스텔스 모드, 8번 포스트맨과 김원수 기수가 더 속도를 올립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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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5배.
그리고 결승선 가장 빠르게 통과했습니다. 8번 포스트맨, 4번 스텔스 모드, 7번 아스틴마린과 6번 베스트.
자, 여러분들 근데 짱구 지금 5만원 갔습니다. 5만원 다섯 구멍 갔는데 4.5배면은 5천원밖에 안 잃었기 때문에 뭐 산뜻한 출발.
<laughs>
산뜻한 이런 걸 뭐냐면 야구에서는 이제 그 희생번트라 하거든.
어.
주자 1루에 있는 거 2루에 보내는 거야. 희생번트 대주고 그 다음에 득점권에서 딱 한 대 쳐주면 되겠다. 맞다 짧게 잡고 이거 지켰다 생각하고 이게 발상의 전환이다.
음,
발상의 전환.
좀 멋있다, 오늘 좀 뭔가 좀, 좀, 어, 어,
멋있지 나. 터닝 포인트. 생각을 바꿨어. 이거를 이제 95,000원 다음 경기 배팅해보자.
좋다.
네, 요새 입술 타가지고.
야, 너무 빨간 거 아이가, 근데?
내 며칠 전에 이거 보고 집에 들어가니까 우리 엄마가 또 좋아하시더라.
왜?
여자친구 생긴 줄 알고. 이러더라. 누구야? 하면서 리스치 짝인 줄 알고 다 그래 오해를 하시대.
야, 이거 대상경주네.
야, 짜장아.
왜?
그런 말이 있대. 우리 인간이 한 단어를 10번 외치면은 눈물이 나는 단어가 있단다.
뭔데?
엄마래. 가만히 있을 때 혼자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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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이렇게 10번 외치면은 눈물이 난다 하더라고. 근데 나는 엄마 말고 또 한 사람 더 있어.
누구? 눈물 나?
감동을 주는 기수야. 감동을, 나한테 있어서는 정말 감동을 주는 기수. 우리 이 기수가 또 사고치러 올라갔다 얘가. 차, 이게 운명의 장난이다 이게 또 봐봐. 야. 어? 어? 와, 이 재밌겠는데. 일단 크라운 아나운서가 즐거운 여정에 붙여놨고 승훈이 형과 문성기수가 나란히 탄다. 하지만은 나를 눈물나게 하는 기수 서승운을 축으로 잡는다. 그리고 16마리다 얘가. 왜 없노?
14축에다가 이래 가자.
1축 8꼬리?
원래 1초 8거리 선배님 안 한다 했는데 이거는 16마리잖아.
나 이거 해야 돼. 너무 많다.
16마리면은 삼복승으로 해가지고 선배님들 이거는 뭘 안 하실 것 같아. 16마리니까 배당 무조건 되는 거고. 네, 여러분들 부산 짱구 대상 경주에 도전합니다. 지금 뚝선배 대상 경주에서 2번 김용근 기승 기승하는 글라디우스, 13번 문세영 기승 기승하시는 크라운 함성, 14번 서승운 기수님 기승하시는 즐거운 여정이 3파전 인기마인 것 같아요. 짱구에게는 서승운밖에 안 보였어요. 서승운이라 쓰고 갓승운이라 읽어요. 한번 믿어보겠습니다. 촬영하듯이.
제36회 뚝선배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퀸즈투어 SS 두 번째 관문입니다. 함성입니다. 문세영 기수와 함께하는 크라운 함성이 가장 앞서 있습니다.
자, 나는 승훈이야 봤어요.
바깥쪽 퍼펙트 액션이 2위로 따르고 즐거운 여정이 퍼펙트 액션의 바깥쪽에 자리하면서 크라운 함성, 퍼펙트 액션, 즐거운 여정 세 마리가 앞선 채로 뒷직선 주로에서 3코너 진입하고 그 뒤를 세네퀸, 글라디우스 그리고 플라잉 스타 등이 추격하고 있습니다.
승훈 내게 올 때 백마 타고 오지 않아도, 승훈 내게 올 때 반짝이는 선물 없어도, 승훈 내게 올 때 날 알아보는 눈빛 하나로 그걸로 나는 충분해요.
선두는 크라운 함성입니다. 문세영 기수와 함께한 크라운 함성이 1마신 정도의 우세를 지켜가는 가운데 퍼펙트 액션과 즐거운 여정이 2, 3위권에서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고 있고 플라잉 스타도 선두권과의 거리차를 좁혀오는 가운데 글라디우스와 세네퀸도 그 뒤를 추격하면서 결승 직선주로에서 제36회 뚝선배 진검승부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승훈 내게 올 때 백마 타고 오지 않아도,
안쪽에 있는 크라운 함성, 문세영 기수와 함께하는 크라운 함성입니다. 이때 바깥쪽에서 즐거운 여정의 탄력을 살리면서 크라운 함성과의 거리차를 좁혀오고 있습니다. 남은 거리 200m 지점을 돌파하고 있습니다. 안쪽에는 크라운 함성, 바깥쪽에는 즐거운 여정입니다. 문세영 기수와 함께하는 크라운 함성, 바깥쪽에서는 서승운 기수가 기승한 즐거운 여정이 안쪽에 13번 크라운 함성을 넘어서면서 즐거운 여정 다시 한번 진짜 백이 가짜임을
하나로 승훈이야! 그걸로 나는 짧아! 갓승훈!
들어왔어?
뚝선배에서 증명해내고 있습니다. 즐거운 여정 이번 경주에서 여전히 살아있음을 크라운 함성 그리고 원더풀 슬롯순으로
갓승훈! 완전히 미쳤다. 삼착이 누구네 근데? 설마. 야,
아, 맞아?
디펜딩 챔피언이자
됐어?
됐다 됐다.
야, 됐어.
오늘 다시
야, 됐다.
아, 됐어.
짜장아.
됐어.
한번 우승을 차지하면서 9개째 트로피를
야, 저 내 형이다.
어?
들어올린 즐거운 여정이 직선주로에서 크라운 함성과의 거리,
내 형이다.
몇 번 들어왔어?
즐거운 여정과 함께 결국 크라운 함성을 따라잡고
와, 마이야.
역전 우승을 차지합니다. 폐출혈을 딛고 22주 만에 출전해서 우승을 차지합니다. 를 보여주면서 역전 우승을 차지합니다. 9개째 대상경주 트로피를 들어올리는 디펜딩 챔피언 즐거운 여정. 이제 은퇴를 앞두고 있지만 19조 김영관 조교사는 여전히 대상경주의 사나이임을
내가 봤을 때 승훈이 형은 양치질도 잘한다.
보여줍니다. 여러분 박수로 우승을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서승운이, 야,
제36회 국선배에서 즐거운 여정을 차지합니다.
이게 너무 드라마틱한 게 뭐냐면은 13과 14 문세영과 서승운, 크라운 함성과 즐거운 여정, 어?
경마 최강자 즐거운 여정이 서승운 기수와 함께 우승을 차지하면서 마무리해줍니다. 잠시 후에 아마대에서 서승운 기수 인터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미묘한 달리기 속에서, 어?
이어지는 경주는 부경 6경주입니다.
그 미묘한 달리기 속에서 그 5초 10초의 드라마가 탄생하는 거라.
많은 성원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마신 차이도 코 차이 거의. 와, 경마가 이래야 재밌지. 내가 맞춰서 이런 말 하는 게 아니라 이래야 재밌지. 사실 승훈이 형도 승훈이 형인데 배당이 더 중요하다.
<laughs> 배당이 또 중요하지.
그거 맞지? 그거 맞잖아.
아, 그건 맞지.
형도 그건 이해해야지.
아, 그건 맞지.
아, 오케이. 35.2배면은 짱구가 7배에 2,000원 곱하면 14,000원 벌었네요. 그러니까 이게 뭐 드라마고 뭐고 승훈이 형 참 잘해줬지만은 짱구 인생이 바뀌진 않네요. 승훈이 형은 돈 많이 벌었겠지만 승훈이 형도 많이 벌고, 승훈이 소주 한잔 사달라 하자.
그래, 사달라 하자, 진짜로.
맞아, 사달라 해가지고
진짜 하자.
인정하고 가자. 우리 김호수 교수님이
김호석 선생님이야?
참 딱 봐도 사람이 대인배인 게 저렇게 웃어줬으면 어째 되노?
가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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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가드려야지.
김호수님 사려놓고, 아이, 숨이 오늘 그 정도로 멋있진 않네.
아, 출근 아니네? 아.
김호수 교수님 오늘 수영 관리에 조금 신경 더 쓰신 것 같고. 아, 안녕하십니까. 아유, 제가 드려야 아유, 감사합니다.
어휴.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래하자. 이래하자. 5 잡자. 2547인데 5 잡고 247 15,000원씩 하자.
9만 넣어줘. 9만. 9.
그거는 니가 니 돈으로 가라. 나 안 갖고 안 가.
아, 9만 넣어줘.
아, 싫어.
아, 9만.
아, 싫어.
아니, 칩 좋잖아. 9, 칩 봐야 돼.
아, 그럼, 아니, 그럼 아니, 유통기한이, 아, 있다, 9 있다, 9 있다.
이거 2000m거든. 칩 봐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그러면 딱 9까지, 9, 더 안 된다. 더 안 된다. 9까지만. 네, 여러분들 부산 짱구 오늘 2연승을 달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 경주에 도전하겠습니다. 5축에 247 같고요. 짜장이 마지막에 9를 넣쳐서 9까지 넣었습니다. 튀어나가고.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 제6경주 오늘 부경의 마지막 경주.
김호수 기수님 4번 들어오면 사고예요. 5번은 좋고요. 우리 김호수 기수님. 아, 일단 설레발치기 2000m니까 설레발치지 말자. 그래, 호흡 지금 기수님도 눈치 싸움 하는데요. 제 자리 싸움 하는 거 눈에 보이네요. 눈에 보이는데 일단은 기수님도 5는 인정하는 분위기야. 그래, 5는 인정하고 이제 2착 3착 싸움인 것 같은데 김호수 기수님 지금 5, 4 지금 복습 배당을 짜고 봤거든요 지금. 아, 근데 이게 왜 마사회 일 안 하나요? 결승선 빨리 앞으로 좀 당겨야 될 것 같은데. 아나운서님, 결승선 앞으로 좀 당겨야 될 것 같은데. 2000m까지 하면 애들 힘내. 결승선 좀 앞으로 당겨야 될. 3착이라도 5번. 아!
몇 번인데? 얘는 1200을 뛰지도 않았는데?
그러니까 그게 포인트야. 그게 홈런을 가기 위한 조건이라니까. 장거리만 주로 뛰던 애다 애가. 이거를 봐봐. 우리가 이 불완전한 정보 속에서 사실 자기 논리를 찾아가는 거거든. 정말 선배님 중에 이거 많이 봤어. 이 이름 세 글자 보고, 그러니까 이 이름 세 글자를 보고 말을 정해놓고 그 다음부터 논리를 붙이시다. 마치 주식 사듯이.
붕어 싸마콘처럼?
그치? 그렇지. 사놓고 이유를 찾는 거야. 주식 같은 경우도 사기 전에 공부를 하고 매수 타임 매도 이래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사놓고 기도 못 하고 기도하는 거야. 그렇게 하면 경마를 그렇게 하면 안 되거든. 네가 방금 내한테 뭐라 했냐면 얘는 단거리 뛰어본 애가 없다 했다 애가.
얘 주행밖에 안 뛰었는데?
그러니까 이제 니는 경마 초창기라 아직도. 그러면 마주님들이 바보가? 아니 조교사님들이 바보라? 기수님 바보라? 와 장거리 뛰던 아들을 갑자기 단거리를 냈겠노? 니는 그게 안 궁금하나?
야, 짱구야, 내 믿어봐. 내 한 믿어봐. 내 오늘 니 감,
그러면 아, 그거 좋다. 니가 한번 시험 써봐라 그럼. 자 이게
내가 오늘 니 감 좋아서 믿을라 했는데, 내가 지금 붕어 싸만코 이후로,
그럼 이래 짱구 짜장 내 니 한번 줘볼게.
이 1200이잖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1200에, 이거 다 선행마의 싸움이란 말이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응? 다 필요 없어. 그냥 선행이야. 무조건 1번 사 가야지.
그것도 맞아. 그래 그거 맞아.
그래.
해봐 해봐. 니가 해봐 그럼 뭐.
6번, 6번 선행 안 보이지도 않는다.
응 해봐.
6번 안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말보다 이제 기수님 이름값 한번 봐야지. 약간 분노에 차 있을 거라고. 우리 기수님 항상 1등만 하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 이름 때문에 이유를 찾지 그래. 딱 경마 초짜들이 하는 그 어?
일단 147 가.
그래 그래 해봐라 해봐라.
가고.
그래 좋다. 그 두 개 다 사자.
들어가자, 지금 가자.
돈 없다 우리 지금.
아니, 야야야야야.
하남 가야 된다. 돈 없다.
엄마 전화할게. 엄마, 내가 엄마 전화할게.
전화한다고?
엄마 지금 그거 있다. 엄마 용돈, 그 엄마 지금 현금 있으신 것 같아.
진짜로?
엄마한테 엄마 10만 원 붙여달라 할게. 양치 잘하니까.
어.
내 엄마 이제 양치 잘한다 약속하고 10만 원만 달라 할게.
아, 오케이. 오케이.
엄마 용돈 붙여달라고. 그럼 우리 엄마 붙여준다, 양치 잘하면.
그래. 응.
아, 가자.
가자.
네, 여러분들 부산 짱구 오늘 네 번째 경주에 도전하겠습니다. 위에 6번 조제로를 잡으면서 팔꼬리로 가는 상당히 야망있고 남자다운 짱구와는 다르게 째째한 놈 하나 있습니다. 짜장. 딱 인기마 4마리. 인기마 4마리를 잡고 복종하는 사람이 있어요. 1473 잡고 사복조 돌려서 경마할 것 같으면 경마장 왜 옵니까? 안 그렇습니까? 어쨌든 간에 가서 좀 벌렁벌렁 하고요. 고배당 포탄만 하나 잡고 소리 지를 수 있는 경마 하려고 오는 거 아닙니까? 야, 보통은 맞추는 놈이 술 한잔 산다 애가.
응.
우리는 그래 하지 말자.
어, 틀리면 살아, 틀리면.
못하는 놈이 술 사자 오늘 진짜로.
응, 응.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서울 구경주 혼합 3등급 말들의 1200m 4번 마이티조이 김태희 기수와 함께 선행을 모색하고 안쪽에서는 3번 미라클 하나 김용문 기수와 함께 선행에 합류해 나가고 있습니다.
조금 자, 모르겠어요. 지금 이게 1200이라서 선행 중요한데 빠른 조시 조제로 재빠르게 중위권에는 안착해줬습니다.
그 뒷선에서는 안쪽 2번 월드피플, 가운데에서는 5번 스파크 썬더 바깥쪽에서 선두로 달리고 있고 5번 스파크 썬더 이제 2위까지 올라섰습니다.
3착만 하면 되기 때문에 희망 저 버리지 않겠습니다.
4번 마이티조이 그리고 5번 스파크 썬더 이 중에서 5번 스파크 썬더 결국에는 선두를 뺏어냈습니다.
아! 6번 사착했다.
안쪽에서는 2번 이별을 만들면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야, 6번 아쉽네.
조이와 2번 대응 플랜트가 뒤를 따릅니다. 주인공은 5번 스파크 썬더였습니다. 전체 경주 다시 보시겠습니다.
짱구야, 둘 다 틀렸다. 술 누가 사야 되노?
그리고 3번 미라클 하나.
다 대끼리 인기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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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말에 자꾸 틀리냐 뭐 할 말 있나?
아, 니는 할 말 있나?
내는 승부사답게 6번이라고 잡았지. 6번 사착했다.
아, 틀렸다, 아이가.
심장 벌렁벌렁하고 재밌었고 흥미로웠다 나는.
나도 흥미롭다.
졌지만은 정말 재밌었다.
나 경마 안 봤지만 흥미롭다.
나 패배 인정한다. 저 봐봐라. 봐라. 니는 2도 안 갔지? 나 6번 저 봐봐. 단순 배당 50, 단순 배당 50배 넘는 거. 저런 거 축 잡고 가는 게 내다. 아유, 전화 한통 해볼게.
그래. 역시,
스물라면 어쩔 수 없다.
응.
전화 한통 해볼게.
맞다.
내가 용기 내볼게. 용기 내봐가지고. 전화 한번 해볼게. 쉬운 거 아니다. 매번 전화하는 거 쉬운 거 아니다. 그 얼굴 첫판 깔아야 되는 기다, 그게. 아, 오늘 좀 요구해볼까, 내가.
뭐를?
빠따 좀 길게 잡아달라고. 저 안타만 3주 연속 치고 있다, 얘가. 오늘 좀 2루타 하나, 홈런 하나 쳐달라고.
어.
오늘 좀 고배당 잡아달라고 할까.
해보자.
좀 복병만 틀려도 되니까 복병만 잡아주세요.
응, 해보자, 해보자. 응, 응.
이렇게 해볼까.
응, 해보자.
네, 여러분들 부산 짱구 오늘 마지막 경주에 도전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돈이 많이 안 벌리는 날은 안주가 달라져요. 오늘 아까 짜장이 은근슬쩍 저한테 오징어 같은 놈이 오징어 얘기를 하더라고요. 오징어 저도 참 좋아하는데 그래도 돈이 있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정말 어쩔 수 없이 짱구의 영원한 라이벌 윤택 위원님에게 마번을 한번 부탁해 보았습니다. 윤택 위원님 오늘 빠따 길게 잡으십니다. 짧게 잡고 저배당 안타 치는 게 아니라 빠따 좀 길게 잡으시는 것 같아요. 10번 이동하 기수님 기승하시는 천장사를 축으로요. 2, 5, 7, 8을 꼬리로 가십니다. 3번을 뺐다는 게 포인트예요 지금. 항상 어려운 질문에 윤택은 대답을 잘 하기 때문에요.
그리고 출발합니다. 서울 10경주 국산 4등급 말들의 1700m 승부가 시작됐습니다.
자, 대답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고른 출발을 보여주는 가운데 바깥쪽 4번 파워에치드까지 이 세 마리가 선두권을 형성했습니다.
왜 이 마번을 만들었는지 어려운 질문에 대답 한번 해보세요.
안쪽에서는 1번 블랙건 김태희 기수와 함께 따라가고 있습니다. 선두권이 세 마리로 형성된 이제 뒤직선주로 중간에 달리고 있습니다.
자, 10번은 바깥쪽에서
7번 한강글로리 문정빈 기수와 함께 여전히 선행을 나서고 있고 2선에서는 안쪽 4번 파워에치드, 7번 한강글로리가 여전히 경주를 이끌면서 이제 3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대답하려고 한다. 자, 10번 대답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자, 70입니다. 70이면 일단 복승은 됐네요.
바깥쪽에서는 10번 천장사가 1마 10타의 격차를 유지하면서 계속해서 따라가고 있습니다.
복승은 됐고 아직 설레발 아니고 70은 됐고 3착이 누구냐?
그 뒷선 3위권에는 4마리 말 뭉쳐있습니다.
윤택 오늘 장타 한번 홈런 한번.
바깥쪽에서 2번 런던 빅토리 그리고 11번 그방명장의 모습도 보입니다. 7번 한강글로리 그리고 10번 천장사 이 두 마리가 가장 앞선 채로 이제 4코너를 선회하고 직선주로 승부에 접어들었습니다.
2번도 보이기 시작해요. 잠깐만요. 잠깐만, 72면은
지금 안쪽에서는 9번 용비태양의 모습도 보입니다.
됐다.
7번 한강글로리 200m 남아있는 지금 현재까지 앞서 있습니다.
조금만 더 버텨 버텨 버텨.
7번 한강글로리 바깥쪽에서 10번 천장사 그 바깥쪽 2번 런던 빅토리 안쪽에서는 9번 용비태양까지 10번 천장사와 7번 한강글로리 이 두 마리의 승부.
2 올라와. 2 올라와. 72. 2 올라와. 2 올라와. 70.
10번 천장사 결국 순위를 뺏어냈습니다.
와!
10번 천장사 그리고 7번 2번 런던 빅토리까지 10번, 7번, 2번 순입니다. 10번 경주경마 우승 출발했습니다. 그리고 7번 한강글로리
아, 위원님, 위원님, 이거는 위원님 오랜만에 말로 홈런을 쳐주시는군요.
퍼플라인 마주와 동행하고 있습니다.
와, 정말 위원님, 저 지금 공손하게, 아주 공손하게 무릎 꿇고 두 손으로 받고 있습니다. 와, 정말 위원님, 정말 이게 경마 이 맛에 하는가 봅니다. 아, 그 위원님 요즘 정말 물 올라가지고 안타를 치시더니 오늘은 홈런 쳐주시네요. 와, 감사합니다. 복승 3복승 둘 다. 야, 요새 제법 껄떡댄다. 제법 껄떡대.
진짜 잘하시는데.
아, 솔직히 보자, 배당만 두 손으로 받을 거야. 한 돈 100만 원 되나 어찌 되노? 야, 186.
몇 배라고? 몇 배라고?
야, 복승시 51회, 3복승시 186. 야, 전화 다시 드리자.
전화 드려. 빨리 전화 드려라. 빨리 전화 드려. 전화 드려라.
의원님, 나 배당 지금 다시 봤어요. 형. 와, 나는 한 그냥 50만원 정도 되는 줄 알았는데. 와, 진짜 감사합니다. 위원님 감사합니다. 진짜 역시 윤택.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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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진짜 말로 없는 역대 최고네요. 유진의 삭스 넘은 거 아닌가, 이거는? 와,
세금 때문에 얼마인지는 모르겠는데,
와, 이거 유진의 삭스 넘었네. 아, 감사합니다, 진짜.
넘었습니까?
아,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와, 진짜.
이제 부산 짱구가 아니라 저기 윤택 짱구로.
아, 내 성을 그냥 따라갈게요. 나 한 마주씩 바꿀게요.
윤택 짱구.
아, 위원님 감사합니다, 진짜로. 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네.
와, 이거 배당이. 아, 감사합니다. 야, 우리 엄마 참, 우리 엄마 용돈 드려야겠다.
얼마? 얼마 드릴 건데 어머니?
5만 원 드리면 안 되냐?
너무 많이 드린가요?
5만 원 많이 드리면 안 돼. 30만 원, 30만 원. 아, 그죠. 네, 여러분들 부산 짱구 한 번씩 사고를 칩니다. 짱구가 짱구 실력으로 사고를 치면 참 좋을 텐데, 제가 많이 부족하다 보니까 저를 또 항상 귀여워하고 이뻐해 주시는 오늘도 윤택 위원님에게 도움을 받았습니다. 복승식 51.6배, 3복승식 186.3배인가요? 세금을 떼고도 거의 200만원 가까이 됩니다. 오늘 딱 쎄하더라 느낌. 오늘 홈런 칠 것 같더라고. 근데 이렇게 말로 홈런까지 치실 줄 몰랐다. 진짜야, 우리가 소주 한번 사드리자. 다음에 서울 가면은 맛있는 발삼은 안 되고 뭐 소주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 소주 뭐 진로 좋은데 이런 쪽으로 해가지고. 위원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짱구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주도 기대해 주시죠. 가자. 야, 5점으로 하자. 5점으로 5점. 윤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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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택.